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형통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의 시편 육십오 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립니다. 즉, 이 말씀은 하나님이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됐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고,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예배를 통해서 주의 말씀을 경청하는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아가는 사람의 마음이 이럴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게 됩니다. 영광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마음에 드는 자연스러운 생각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약속한 것을 지키겠습니다. 영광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신실하셨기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저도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 서원한 것 실행하겠습니다. 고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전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다짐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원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속으로 하나님 앞에 서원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기도하면서 우리 마음으로 다짐하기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이 있는 것 아니겠어요? 저는 그것들이 그냥 우리가 허공에 헛되이 그냥 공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 있다면, 서원한 것 있다면 주님 내게 신실하시듯 내가 약속한 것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주님께 서원한 것 이루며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시편 육십오 편을 같이 묵상해 가면서 찬송받기에 합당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어떻게 고백하고 기도할 수 있는가를 살펴보게 될 것이에요. 하나님이 왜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신가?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약속을 서원하며 지키며 살아갈 것인가 같이 묵상해 갈 텐데요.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의 고백을 하시고 정말 여러분 마음에도 간증이 있고 어, 다윗과도 같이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찬송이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이 왜 우리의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신가? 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의 서원을 지키며 살아가게 될 것인가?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거예요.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 절 시작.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호칭 부른다고 말하잖아요. 사랑하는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오늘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가 하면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이렇게 부르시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떠올리면서 가장 먼저 고백하고 있는 것, 다윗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었다는 겁니다. 다윗의 일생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어, 이스라엘 역사에 등장하게 되었는지, 또 그가 사울에게 쫓겨서 얼마나 고난을 겪었는지, 그가 또 왕이 되고 난 이후에 여러 가지 사건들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다윗과도 같이 고백할 수 있는 건, 그래, 다윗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들어주셨지. 골리앗 앞에 나갈 때도, 사울에게 쫓겨당할 때도, 다윗이 회개할 때도 다윗의 기도는 하나님이 다 들어주셨다는 것을 우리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귀를 기울이신 하나님. 다윗의 고백이에요. 그리고 우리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하나님이십니까? 자기 백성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허공에 대고 외치는 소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모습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바라보면은 이해 못할 겁니다. 저 사람들 뭐 하는 거야? 눈 감고 아무도 듣지 않는데 허공에 소리 지르고 외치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가 기도하는 모습은 어리석은 모습이고 미련한 모습이고 말도 안 되는 모습일 것이지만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허공에 대고 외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오늘 여기 나와서 기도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속삭이고 고백하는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하고 대화할 때 그 사람이 자꾸 중언부언 말하면 무슨 얘기인지도 모르겠고 무슨 말하는지도 모르겠고 계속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얼마나 우리 마음이 답답하겠어요. 그게 한두 번도 아니라 계속해서 이야기할 때마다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목사님. 뭐라고 말을 하기는 하는데 자꾸 중구난방하고 이 얘기하고 저 얘기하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야, 그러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마라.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는 분이야. 작은 신음의 소리까지도 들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중언부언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기도한 후에는 들은 줄로 믿으라고 말했습니다. 이 역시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들으시는 분이니까는 기도하고 난 뒤에는 하나님이 들으셨다고 믿어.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이라고 믿어. 너가 말한 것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은 그냥 듣지 아니하시고 경청하시는 분이시니까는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도하면 들은 줄로 믿으라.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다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주 작은 신음이라 할지라도, 내가 그냥 지나치듯 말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래서 기도가 때로는 무서운 거예요. 우리는 그냥 대수롭지 않게 내뱉은 말 한마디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모든 말을 들으시고 계시고 그 말을 기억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아주 작은 신음소리까지도 듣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기도가 더 아름다워지시고 온전해지시고 하나님과 깊이 대화할 수 있는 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시편 백삼십오 편이 생각이 났어요. 우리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이 없나니. 아멘. 맞아요. 여러분, 사람이 조각하여 만든 우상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만든 우상과의 본질적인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생기셨는지 알 수 없는 분이에요. 그러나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요, 인간이 조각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사람 모양처럼 딱 만들어 놓습니다. 눈도 만들어 놓고 귀도 만들어 놓고 손도 만들어 놓고, 그러나 차이점이 분명히 있어요. 어떻게 있습니까? 사람이 만든 것은요, 눈을 만들어 놓았지만 귀를 만들어 놓았지만요, 그건요 나무나 또 돌로 깎아 만든 것이기 때문에 듣지 못해요. 보지도 못해요. 그냥 사람의 조각일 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다. 다윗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언제 그것을 가장 크게 경험했는가? 삼 절에 나옵니다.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다윗이 어떤 사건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을 것만 같아요. 유혹이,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그 다윗이 넘어진 사건이죠. 그러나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다. 내가 죄악에 걸려 넘어졌지만 그러나 내가 주께 회개하고 아랬더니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허물을 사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마음껏 부르짖고 기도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우리에겐 복된 시간입니다. 그래서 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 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영혼을 만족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셔서 하나님의 전에 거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 묵상했던 말씀도 생각나시죠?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배우고 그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빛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 배우는 교회, 말씀 따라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교회, 말씀 붙드는 교회인 것 아니겠어요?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가장 복된 사람은 누구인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하나님 곁에 가까이 두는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화려한 궁전, 좋은 집에서 사는 사람들이 잘 산다고 말합니다. 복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좋은 집, 화려한 궁전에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에 가까이 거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는 잘 몰랐어요. 어렸을 때는 교회 권사님들이 자꾸 교회 근처로 이사 오는 것을 전 잘 몰랐어요. 왜 그렇게 교회 근처에 오려고 하나? 하나님 어디나 계신 분이시고 어디서나 예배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교회 근처에 이사 오려고 하시는가 잘 몰랐는데 이제는 잘 알겠어요. 교회 가까이서 기도하고 싶을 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오고 싶을 때 나아오고, 아, 이게 참 이제 이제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렇지, 그런 거지. 그래, 하나님의 전에 가까이 사는 것도 감사한 거지. 물론 이 말씀이 이제 그런 이야기는 아니겠죠. 여기는 하나님의 임재에 가까이 사는 것이 복된 것이라는 말씀이겠지만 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곁에 사십시다. 늘 하나님 가까이에 서서 일이 있으면 주님을 부르짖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넘어지더라도 주님의 품에 넘어질 수 있는 빛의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또 말씀을 통해 배우는 거, 오늘 다윗이 고백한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다윗은 하나님은 나를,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구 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땅을 돌보사, 이 돌본다는 단어에 동그라미를 치시고 하나님이 땅을 돌보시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자기 백성을 돌보시기 위해서 땅을 돌보신다는 거예요. 땅을 윤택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곡물을 자라게 하시고 풍, 농사를 풍년으로 만들어서 자기 백성을 돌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구 절부터 십이 절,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이 땅을 돌보셔서 윤택하게 하시고 그래서 자기 백성들을 풍족하게 먹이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농사하는 사람들은 하늘 바라보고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농사짓는 분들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죠. 비를 내리는 것도 뜨거운 햇빛을 주시는 분도 우리가 심었지만 그것을 자라게 하는 것이 내 수고가 아니라 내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에게 달린 것이다. 이게 알게 되는 거죠. 농부들은 작물을 심을 때나 그것을 거둘 때나 다 내가 수고한 건 아니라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구나, 하늘이 주는 축복이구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땅을 돌보셔서 물을 대어 그걸 윤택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 돌본다는 단어가 파카드라고 하는 단어인데 흥미롭게도 이 단어의 본래 뜻은 방문한다는 거예요. 돌본다는 단어가 어디에서부터 나왔는가 하면은 방문한다는 단어에서 나오는 거죠. 왜 방문하겠습니까? 관심이 있으니까 방문하는 거예요. 돌보기 위해서 방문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 이 땅을 돌보시기 위해서 임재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기 위해서 찾아오시는 거죠. 오늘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파카드, 방문하시고 찾아오시고 돌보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 자기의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역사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돌보시기 위해서 찾아오시고 우리가 사는 땅을 윤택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을 채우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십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땅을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평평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하게 내시고 그 이랑을 평편하게 하시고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고, 이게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인 거예요. 이제 농사 짓는 사람들은 이것을 실감하겠죠. 그러나 지금 우리는 농사 짓고 있지 않, 않으니까 사업하는 사람들에게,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또 장사하시는 분들에게 이 말씀 그대로 다 적용해 보면은 장사할 때 문을 여시는 분도 하나님, 손님이 들어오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 사업할 때 계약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 그 계약을 이루어갈 수 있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는 지혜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 시험 볼 때 눈 떠서 그거 잘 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 그 말씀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마다 하나님이 넉넉하게 채우시고 붙드시는 것을 오늘 다윗이 경험하고 고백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즉 다윗은 우리의 삶에 누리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부터 나왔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살아온 내 삶의 모든 순간 내가 누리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들도 한 해 농사가 풍년이면 하늘이 주신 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왜냐하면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셨다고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신앙 있는 우리들은 그 모든 것이 하늘이 내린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복이구나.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었구나 고백할 수 있게 되지요. 할렐루야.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도 하나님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마다 그 기도에 우리 마음에 용기를 주시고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게 도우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십이 절도 마저 묵상할게요. 시작. 들의 초장에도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었나이다. 시적인 표현이죠. 작은 언덕들마저도 하나님이 주신 기쁨으로 띠를 띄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 우리를 웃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 우리 삶의 기쁨의 근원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웃을 일이 뭐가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럴 수 있어요. 뉴스를 보아도 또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도 웃을 일은 없는 것만 같아요. 오히려 이 세상은 점점 더 종말로 치닫고 어, 우리의 세상은 어, 전쟁과 다툼과 갈등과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는 참혹한 사건들이 가득한 것만 같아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웃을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슬프고 속상하고 참담하고 그냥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사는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전 이 말씀을 보면서 결국에 이 작은 산들까지도 기쁨으로 띠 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우리를 웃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우리의 형편이 어렵고 상황이 복잡하다 하여도 결국에 우리를 웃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런 생각을 하죠. 결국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세상을 보면 소망이 없습니다. 진짜 이 세상이 멸망으로 가는구나. 정말 종말로 가는구나. 세상을 보면은 소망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고개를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면 이 세상 속에서도 희망이 있고 기쁨이 있고 살맛이 나게 되는 것 같은 거예요. 우리를 웃게 하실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야지 세상 보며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하러 나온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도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우리를 기쁨으로 띠띠우시는 하나님, 우리를 웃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그 믿음의 길을 아름답게 걸어갈 수 있는 빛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십시다. 오늘 시편 육십오 편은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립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시며 그래서 우리가 찬송하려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더 나아가 오늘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오늘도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마음에 다짐한 것, 결단한 것 있다면 그 서원을 지켜나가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도 신실하게 살아가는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찬송받기에 왜 합당하신 분이신가? 오늘 다윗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찬송의 소리, 기도의 소리, 작은 신음의 소리까지도 경청하시며 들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언부언 기도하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는 줄로 믿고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기도하는 이 시간 하나님 바라보며 기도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또박또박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기도하는, 또 그 기도를 응답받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시다. 결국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누리는 이 모든 것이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여러분을 웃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